오늘은 나도 언박싱이라는 걸 해보려고 그래. 언박싱. 언박싱이 아니라 이건 어, 언, 언봉지. 암튼 짜잔! 이게 뭐냐? 제가 쓰는 핸드폰이 갤럭시 노트 나인인데 케이스를 한번 바꿔봤습니다. 이게 어디 거냐면, 어디서 제작한 거냐면 음율 케이스라고 검색하시면 인스타에 음율 케이스라고 나옵니다. 어, 뾱뾱이로 잘 포장이 돼서 왔네요. 자, 이렇게 남편 거랑 내 거랑 두 개. 두 개를 했는데, 어머, 이거 글씨 내가 팔동아 사랑해라고 써달라 그랬거든. 너무 이쁘지 않아요? 하나는 보라색 체크 패턴, 하나는 베이지색이라고 해야 될까? 아이보리, 베이지, 체크 패턴, 팔동아 사랑해 이렇게 두 개. 노트 나인으로 젤리 케이스네요. 약간 말랑말랑 젤리 케이스 두 개가 왔고, 중요한 거 그립톡인데 요즘에 핸드폰 떨구지 말라고 핸드폰 뒤에다가 그립톡, 핸드톡 붙이잖아요. 그겁니다. 짜잔! 어! 팔동이 너무 귀여워. 아, 진짜 졸기졸기. <laughs> 남편 것도 이렇게 보라색이랑 베이지색 두 개 케이스 색깔에 맞춰서 제작을 했거든. 야, 너무 이쁘다 이거. 아, 역시 인물이 다 한다, 팔동아. 너무 이쁘죠? 지금 배송이 걸린 기간이 한 일주일, 이주일 가까이 걸린 것 같은데 기다려달라고 했거든. 난 기다릴 수 있었어. 오늘 짠 하고 배송, 배송 왔다고 문자 와서 너무 행복했어. 너무 귀여운데? 이거 한번 뜯어서 볼까? 어떻게 뜯는 거니? 어. 이렇게. 어머, 진짜 귀여워. 여기 이 스티커 있고, 이 뒤에 스티커 이거 필름지를 떼면 되게 돼 있고, 이렇게, 이렇게 그립톡 늘어나, 이렇게 요 정도 늘어나네요. 요 정도. 이렇게 핸드폰 뒤에다 손 이렇게 딱 걸어가지고 핸드폰을 잡는 핸드톡. Good! 짜잔! 폰케이스에 그립톡을 붙였습니다. 요 정도 높이. 이렇게 핸-, 손을 딱 끼워서 싹 핸드폰을 딱딱딱딱딱딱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두 개.
팔동이 수염이 있었는데 수염은 할 수가 없다 그러셔가지고 대신에 여기 보면은 볼터치를 살짝 넣습니다. 케이스는 기종마다 다 가능한 것 같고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고 굉장히 심플하고 깔끔하게 잘 만들어져서 온 것 같아가지고 굉장히 만족합니다. 자, 핸드폰에 끼웠습니다. 여기 보라 색깔 너무 예쁜 것 같아. 음율케이스 감사합니다.